나쁜 엄마! 따따따따따따따따! 슈슈슈슈슈슈슈! 감사합니다. 다음 항복 감사합니다. 극찬 감사합니다. 니빵님빵! 오늘은 무려 레귤G의 황제 흑마 버드렉스를 가져온 거예요. 특히 흑마렉스는 만복치, 딩로와 조합한 파티가 유행하고 있는데 특히 일반적인 형태를 소개하기엔 조금 니블이답지 않으니까 좀 더 힙하고 강한 노말테라 리프스톰 형태로 알려드리는 거예요. 기본적으로 선공기 4배들을 넣는 따라큐의 야습이나 미러전의 아스트랄 비트를 노말테라로 무효로 바꾸고 한 턴을 무상으로 받아내 어드밴티지를 가져갈 수 있는 악랄한 저술이 가능하면서 나쁜 음모 리프스톰으로 상대 딩로를 원턴킬해버리는 예상외의 활약도 가능? 그야말로 포켓몬 배틀의 황제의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 거예요. 그러므로 그 멋진 모습 배틀 영상에서 만나보는 거예요. 까까! 그냥 기라티나? 아, 이걸 어떻게 받아들여야 되고. 차라리 핫삼이랑 이렇게 해보자. 차라리 이거 핫삼의 날이잖아요. 오늘 핫삼의 날이니까 핫삼을 내자. 네, 좋아요. 바라바람. 자, 일단은 유턴 치고요. 핫삼이 그 파워젠한테 강해서 그 부분은 좋아. 불테라 하면은 게임 터지지 뭐. 됐어.
How you are, you just have to say that you're fine.
아, 전기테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겁나 무서운 녀석이다. 와, 전기테라. 해봐. 일단 오케이. 와, 겁나 아파. 머리띠인데요 이거? 데미지가 머리띠야. 머리띠가 아니면 이런 딜 안 나오거든요. 100% 머리띠고 이러면. 오케이. 이러면 100% 머리띠고. 아스트랄 비트를 난사하자고. 와, 딩로가 나올 것 같기도 해. 근데 일단은 아스트랄 비트 넣었다. 딩로 나오겠죠? 나오라 그러고. 와, 이거 돌조 아니다. 돌조 아니다. 데미지가 돌조 아니다. 나쁜 음모. 나쁜 음모 리프스톰이 잡을 수 있겠는데? 돌조면 겁나 더 단단해. 돌조는 더 단단해요. 해보면 뭐야? <laughs> 아, 돌조네. 헐. 오케이, 잡았어요. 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 오케이, 좋아. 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상대가 여기서 어떻게 하느냐야 이제. 기라티나. 기라티나. 일단 1랭크 up인데 테라가 없어. 아, 근데 야습 있다 상대. 야습 있으면은 <laughs> 아, 이거 치면 되잖아. 아스트랄 비트. 나 노멀 테라 하면 된다고. 빵! 좋아요. 야습 응 안 맞아. 응 안 아파. 기술이 안 들어가. 아스트랄 비트 슈슈슈슈슈슈슈. 끝!
감사합니다. 어디서 반고래 상 따위가! 어디서 반고래 포켓몬 따위가! 우리 버드렉스님을 먹으려고! 빵! 상대 이거 기습을 치는 순간 기습 고정됩니다. 기습 치는 순간 기습 고정이야. 아스트랄 비터. 항복 감사합니다. 끝! 완벽. 완벽. 역시 우리 버드렉스님이에요. 감사합니다. 이래서 노멀테라 쓰는 거거든요. 감사. <laughs> 두 판만 더 이기면 세 자리야. 아, 파티 오늘 왜 이래 다들. <laughs> 잠깐만. 아, 오늘 파티 애들 다 이상해. 핫삼 가고 싶은데 핫삼을 갔다가 차라리 이렇게 하자. 자, 리프스톰 슛. 어? 얘 뭐하냐? 와, 와, 잠깐만. 헐. 야, 잠깐만. 어떡하냐, 이거를요? 여기서 시작하자마자 노말테라를 박는 것 자체가 저라면 이거 스텔스락이에요. 저라면 스텔스락이라서. 그치? 앙코를 걸어서 빠빠빠. 아, 노말테라는 거 너무 킹받네. 아, 미쳤다 진짜. 아스트랄 비트 넣었다. 누구 나옵니까? 망나뇽! 좋아요. 아스트랄 비터. 빰! 이거 좀 좋은데? 이거 상대가 여기서 라굴라즈로 빠져야 된다고 봐. 나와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치, 그치, 그치. 빰. 뽀뽀. 자, 나쁜 엄마! 뚜뚜뚜뚜뚜뚜뚜뚜. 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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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 이제 리프스톰 맞으면 한 방이잖아. 리프스톰! 슈슈슈슈슈슈슈. 감사합니다. 다음. 어디서 장난질이야? 다음. 항복 감사합니다. 극찬 감사합니다. 극찬 감사합니다. 역시 우리 마왕님이야. 무난하게 이렇게 선출하면 될 것 같긴 해요. 저지먼트. <laughs> 짜지먼트 데스와 아십니까 이거? 짜지먼트 데스와 이거 알아요? <laughs> 어떤 마술의 금서 목록이라는 애니메이션에서 나오는 그 쿠로코라는 캐릭터가 그 하는 대사인데 겁나 유명하거든요.
ジャッジメントです。
알아? <laughs> 금원십이야? 일단은요. 딩로를 뺄게요. 상대가 여기서 뭐 할지 모르겠어서. 테라스탈. 야야야야야야, 너 설마 너 스카프냐? 스카프 에어로블라스트? 미쳤네. 다들 이상한 애들이 많아. 일단은 스탠슬락. 우라오스예요. 좋아요. 일단 스탠스로 깔아주고요. 여기서 마목으로 뺄게요. 여기서 마목으로 빼고 상대가 만약에 드레인 펀치 있으면 조금 위험하긴 한데 칼춤이에요. 아, 무서운 녀석이야. 일단은 치근 쳐봐. <laughs> 겁나 무섭네. <laughs> 아, 칼춤만 치다가 끝내버리네. 아쿠아제트 치더라도 나 여기서 아스트랄 비트를 치는 게 맞고. 아, 이거는 뭐 별 수가 없어요. 일단은 우라우스컷. 와, 루기아가 계속 이렇게 나오는 거 보니까 스카프가 맞는 것 같아. 일단 이거 딩로로 다시 한번 빼볼까? 트릭 쓰더라도 그렇게 큰 문제는 없어요. 자, 이러면은 아스트랄 비트에 내가 더 빠르잖아. 여기서 날아가라. 냉기. 그만. 얼지만 않는다면야. 자, 따라큐 좋아요. 저 아직 테러 안 했거든요? 버드렉스 노멀 테라 하면은 따라큐도 잡을 수 있어. 돌아와. 버드렉스가 노멀 테라 하자 이러면. 웬만하면 이겼어요. 웬만하면 이겼어. 질 순 없다고 봐. 장난질 진짜 재밌네. <laughs> 자, 여기서 노멀 테라에서 아스트랄 비트를 갈길까? 아니야, 나쁜 놈을 한번 해서 하는 게 더 안정적이려나? 일단 아스트랄 비트 쳐볼게요. 빠라빠라빠라빠라빠라. 체력이 한 60%에서 60% 정도란 말이야. 그래서 잡을 수 있을 거라고 보긴 하는데 조금 불안해. 야습 안 먹히고요. 따라할게요. 나머지 한 마리가 <laughs> 뭐랄까 무섭다. 아, 생각보다 체력 많은데? 아, 다행이다 다행이다 다행이다. 조금 무섭다. 와, 조금 무섭다 조금 무섭다. 와, 다행이다. 빰. 승리! 아, 감사합니다. 해플이야, 이걸 왜 쫓는 거야? 쫄만하지 않나? 솔직히 말해서. <laughs> 솔직히 말해서 쫄만한데.